안녕하세요, 엘빈티비 바리스타 임성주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좀 알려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뭐 별건 아닌데, 그 자격증에서 우리가 필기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실기시험을 보게 되잖아요. 필기시험을 합격을 하셔야 그 다음에 실기시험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자격 요건이 갖추어지게 됩니다. 근데 필기시험을 이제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필기시험을 한 달에 한 번씩 진행을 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세 번째 주 토요일 날 어, 인터넷으로 시험을 보는 걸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천이십 년부터는 그게 좀 바뀌어요, 규정이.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일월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시험을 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설이 지나고 이월부터는 한 달에 두 번씩 필기 시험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걸로는 이월 달에는 이월 팔일 그리고 이월 이십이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삼월 달부터는 또 날짜가 새로 업데이트가 되겠죠. 어쨌든 한 달에 두 번씩 시험을 보는 걸로 이제 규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인데 시간이 좀 잘 안 맞아서 시험을 잘 못 보시는 분들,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러면 또 한 달을 기다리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더 횟수가 많아졌으니까 좀 더 접근하시기가 좀 더 편하실 겁니다. 시험 시간은 항상 똑같아요. 항상 오전 열 시이시고, 그리고 이제 집이나 어 아니면 핸드폰 모바일로 어 인터넷을 통해서 시험을 보는 거니까 좀 더 접근하는 방식이 어 좀 더 좋아지실 거예요. 훨씬 더 좋아진 거죠. 이거는 이제 이 급, 일 급, 그리고 일, 이 급 통합 이렇게 세 가지 시험에 있어서 이제 바뀐 겁니다. 이런 거 항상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인터넷으로 시험을 보냐? 그쵸? 인터넷으로 왜 시험을 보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시험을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좀 부정적인 생각들, 왜냐면은 인터넷으로 시험 보면은 누가 감독하는 사람도 없고 뭐 좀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냐, 뭐 편법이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저도 이제 협회 측에서 저한테 처음 이제 인터넷으로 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생각이 어떠하냐고 물어봐서 저는 반대했거든요. 저는 반대를 했었어요. 왜냐면은 예전에 제가 이제 사이버 대학교에서 조교를 한 적이 있었어요. 행정 조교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인터넷으로 시험을 보다 보니까 막 말들이 막 많았어요. 그리고 막 교육청에서도 감사가 막 와가지고 막 이거 어쩌냐 저쩌냐 막 시끄럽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런 문제들이 막 생길까 봐 안 됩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은 결국에 이제 진행을 하죠. 근데 저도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게 좀 필요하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은, 저는 이제 서울에 있으니까, 저는 이제 서울에 있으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서울 쪽에 계시는 분들은 만약에 이제 수기로 작성을 하는 시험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한 군데에서 모여서, 지금은 아마, 그러니까 저 때는 아마 왕십리 쪽이나, 본사가 왕십리에 있거든요. 왕십리 쪽이나 이제 동대문 쪽에 한 번에 모여가지고 이제 학교를 빌려서 이제 그런 식으로 시험을 봤어요. 근데 서울은 사실 동대문으로 모인다라고 하면은 뭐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뭐 한 번만 가면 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쑥쑥 갈 수가 있잖아요. 한 번만 보고 이제 시험을 보고 오면 되니까. 근데 이게 지방 쪽으로 내려가면은 좀 얘기가 달라져요. 지방 쪽으로 가면은 이게 전국의 모든 학교를 다 우리가 장소 섭외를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원도에 계신 분들은 그 시험 한번 보려고 강원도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러니까 시험을 보려고 하시는 모든 분들이 강릉에 가야 되는 거예요. 진짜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타고 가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충청도에 계신 분들은 또 한 군데로만, 그쵸? 또 경상도에 <laughs> 계신 분들은 또 한 군데로만, 이렇게 가다 보니까 너무 멀고, 그래서 접근하는 방법이 너무 힘들어지다 보니까 안 가게 되더라 이거죠. 예, 그냥 시험을 안 봐버리는 거예요. 뭐 물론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뭐, 아, 그러면 그냥 그쪽 협회 거 안 따고 다른 거 협회 따고 이렇게 자격증 공부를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미 우리 거를 공부를 하고 이미 우리 거 협회 거를 자격증 형식에 따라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인데 뭐 거리가 멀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회사 그 협회 차원에서도 좀 더 많은 분들을 접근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그렇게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인터넷으로 시험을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겠냐. 그리고 요즘 많은 자격증들이 또 인터넷 시험으로 또 전환이 되고 있다라고 소식을 들었어요. 정확히는 뭐 어떠한 자격증이 그렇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러면 뭐, 뭐 공정성에 관해서는 뭐 수업을 해주시는 강사분들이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좀 찾으셔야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필기가 끝이 아니라 실기에서, 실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각자 시험을 보시, 그 수업을 하시는 이제 학원에서 실기 시험을 보고 그다음에 심사위원이 배정돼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실기 시험은 진짜 공정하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방배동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학원은 장안동에 있거든요. 그럼 장안동이랑 방배동에서 수업을 계속 하게 하고 있는데, 심사는 뭐, 뭐 의정부, 뭐 노원, 이제 왼쪽으로는 제일 많이 간 게 이제 인천 쪽까지 가본 적도 있고, 그리고 안산 쪽까지 이렇게 심사위원들을 계속 배정을 해요. 예전에 심사위원 많이 없었을 때 저희 대표님은 대전까지 내려갔었대요. <laughs> 심사하러. 예, 뭐 지방으로 뭐 내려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심사위원들이 많이 돌아다니면서 공정하게 심사를 하는 거니까, 필기시험이 뭐 왜 그래요? 그거 하나만 가지고 이제 시험의 공정성을 좀 걱정한다. 그거는 음. 이 급, 일 급하고 그 다음에 일, 이 급 통합시험. 일, 이 급 통합시험을 왜 만들었냐면, 아무래도 이제 좀 나이가, 그러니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막 시험 보는 그런 것들을 이제 오랫동안 안 하신 분들은 필기 시험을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일 급까지 할 거야. 일 급까지 할 거야. 그러면 필기 시험을 두 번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필기 시험의 부담감을 좀 더 덜어드리고자 일, 이 급 통합 시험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진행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작년부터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뭐 난이도 같은 경우는 뭐 일 급과 거의 동일하게 해서 난이도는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이제 일 급까지는 그렇게 되고, 커피 마스터 시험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도 수기로 작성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스터 시험은 좀 더 공정하게 진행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도 아무래도 또 문제가 있죠. 지금 마스터 시험 일정이 잡힌 것도 보면은 삼월 달에 있어요. 삼월 달에. 마스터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네 번밖에 시험을 안 봐요. 어, 왜냐면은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 또 그만큼 또 인원이 적은 만큼 횟수도 줄어들 수밖에 없죠. 삼월 십사일 날 시험을 보는데 두 군데입니다. 두 군데. 전국, <laughs> 전국에서 두 군데. 서울하고 경남 창원이에요. 그러면 다른 데 계신 분들은, 경기도 계신 분들은 서울까지 와야 되고, 충청도 계신 분들은 뭐 선택을 하셔야겠죠. 근데 두 군데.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제 인터넷 시험으로 한 건데, 마스터까지는 아직까지도 수기로 시험을 보고 있다. 네. 조금 조금씩 협회 측에서도 뭐 이번에 또 신년회를 가봐야지 알겠지만은 조금 조금씩 좀 더 많은 분들이 좀 더 접근하기 쉽게, 뭐 이게 뭐 좀 더 많은 뭐 회원수를 유치하고 뭐 자격증 발급을 더 늘릴 그런 문제가 아니라 커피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는, 공부를 하기 쉽게, 좀 더 접근하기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거니까 마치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무슨 그 커피협회를 막 대변하는 것처럼 막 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에요. 예, 그냥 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음, 아무래도 자격증에 관해서 좀 부정적인 시선들, 그 다음에 오해하시고 있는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 어, 계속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어, 그리고 또 새로 이렇게 바뀐 규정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하였습니다. 뭐 꼭 자격증이 아니어도 좋아요. 커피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밑으로 이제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 또 영상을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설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저희도 열심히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엘빈티비 바리스타 임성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